사실 많은 청소년들이 고민이 이제 내가 어른이 됐을 때 과연 무엇을 해야 될까?
음. 네.
나는 과연 어디에 달란트가 있을까? 난 뭘 잘할지 모르겠다는
음.
음.
친구들이 제일 많잖아요.
네.
선생님은 언제 수학이 나에게 길이겠다라는 음. 생각을 언제 하셨어요?
저는 원래 이제 가수가 하고 싶었거든요.
음.
아, 아 정말요?
그래서 대학교 일 학년 때는 네, 일 년 정도 밴드 활동도 하고 제가
예, 예.
어, 보컬이요?
보컬.
어.
네, 그래서 머리를 여기까지 기르고 이것도 막 하고 막
어.
아,
이랬거든요. 머릿결도 되게 좋았어요.
어.
근데 그리고 이제 방향이 틀어진 게 어, 일단은 부모님이 돈을 안 주시는 거예요.
<laughs> 예.
대학교로 들어가니까 더 이상 너에게 돈을 주지 않겠다. 이제 대학교
음.
어,
등록금도 네가 벌어서 음. 내라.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제
네.
그러면서 과외가 시작됐군요.
결국은 맞아요. 네.
음.
과외 시작했는데 이게 너무 막 잘 되는 거예요.
음.
그렇게 해서 하다가 어, 내가 소질이 있네. 그리고
아.
음.
이제 또 돈이 벌리니까 사람이 돈이 벌리면 재밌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 그럼요.
그러니까 아, 돈 버는 맛에 계속 수학 공부를 하게 된 거죠.
아하.
네. 간단하게 말로만 해서 그렇지만 사실 얼마나 많아요, 그런 강사들이. 근데 이렇게 유명 강사가 되기까지는 사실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.
네.
뭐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지만.
네. 맞아요.
어떠셨어요?
제가 이제 수원에서 학원 강의를 했는데
네네.
음.
수원에서는 뭐 진짜 다 알아주는 그런 강사였는데 제가 있는 학원이 한 천칠백 명 정도 됐거든요.
네.
한 건물에. 그러니까
음.
예.
뭐 작은 학원은 아니죠. 뭐 수강생도 엄청 많고.
네.
그러니까 또 성적도 제가 이제 잘 냈어요, 애들을. 그래서
네.
음.
뭐 시험도 잘 찍어주고
음.
음.
서울대 많이 보내고. 그러니까
우와.
와.
제가 이제 방송 많이 나오는 게 서울대 많이 보낸 선생님으로 우리나라에서 그래도
우와.
음.
가장 유명하거든요.
이야.
그러니까 서울대
어.
최고 아니에요?
제조기 뭐 이런
우와,
최고 아니에요?
얘기도 들을
우와, 우와.
<laughs>
어.
정도로 제가 아마 스카이 한 삼천 명 보냈을 거예요.
음.
이제 스카이 삼천 명 정도 보낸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어떻게 대학을 보내고 어떻게 성적을 올리고 이런 방법은 하나님이 달란트를 주신 것 같아요.
음.
진짜 그
아, 그래요.
아,
아, 그, 어.
스카이캐슬 선생님이시네.
진짜요?
네?
그러니까
쌤님 그,
쌤이시.
남들이 보이지 않는 게 보여요.
어.
그러니까 실은 모든 거는 보는 것에서 승부가 나는 거잖아요. 뭐 음악도 그렇지 않아요?
네. 네네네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이제 남들은 못 보는데 제 눈에는 보이는 거예요.
음.
예.
수학도
그리고 이제 뭐 쪽집게라고 해서 어떤 거 음. 어떤 거 시험에 나온다 이러면 대체로 맞는 편이고 그런 거예요?
거의 맞췄죠.
거의 맞췄다고요?
네.
그러니까 뭐가 보이는 거예요?
맞아요.
학생들 얼굴을 보면 보여?
어.
아니면 문제 이게 나올 것이다를 막.
그러니까 그 학교 시험지를 보면 그 학교 선생님의 이제 성향이 보이고 한 삼 배수 정도 뽑아주면 거의 다 나오니까
네. 아, 취향? 성향.
응.
<gasps> 진짜 뭐 그게 쪽집게 과외라는 거 아니에요?
학교별로 이렇게 해주고. 맞아요.
그죠? 이렇게 쪽집게처럼 문제를 맞춰주는.
그런 쪽집게 과외죠. 네.
음. 어.
그래서 제가 이제 한 개 막 그대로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유명세를 탔는데.
응. 응.